안녕하세요. 워니의 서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아들아 돈 공부해야 한다를 계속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딸아 이런 사람과 결혼해라. 한 사람의 자격은 밥에서 나온다. 밥을 벌고 밥을 먹고 밥에서 힘을 얻어야 자격을 갖춘다. 그러나 밥의 조건을 갖추기 힘든 세상이다. 오죽했으면 내가 존경하는 소설가 김훈이 밥이란 에세이의 첫 문장을 이렇게 썼을까 싶다. 아, 밥벌이의 지겨움. 우리는 다들 끌어안고 울고 싶다. 김훈의 라면을 끓이며 중에서. 그래서 경제 공부해야 한다. 그렇지 않아도 지겨운 밥벌이를 끌어안고 울고 싶은 지경에 이르게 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50년 넘게 살아보니 그래도 괜찮다 싶은 밥벌이는 대부분 경제 공부의 토대 위에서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았다. 그러니 어쩌겠니? 경제 공부할 수밖에 없다. 오늘은 남자의 자격에 대해서 말하려고 한다. 결론부터 말하면 자격은 밥벌이 잘하고 밥 잘 먹고 먹은 만큼 밥값 하는 일에 있다. 이 아버지는 젊은 시절에 남자의 자격이 그 하찮은 밥에서 나온다는 사실에 분노했다. 남자의 자격은 하찮은 물적 토대 위가 아니라고 생각했다. 고상한 정신적 토대 위에서 있으리라 생각했다. 그러나 지금 이 아버지의 생각은 밥 위에 남자의 자격이 있다고 확신하고 있다. 오늘날 금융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밥벌이 잘하는 사람, 밥 잘 먹는 사람, 밥값 잘하는 사람이 되기 쉽지 않다. 지금부터 남자의 자격을 갖춘 사람의 특징을 찾아보고 그들에게서 배움을 얻고자 한다. 아버지에게 딸이 있었다면 딸에게 이런 자격을 갖춘 남자와 결혼해야 한다고 말해주었을 것이다. 밥벌이 잘하고 밥 잘 먹고 밥값 잘하는 사람을 만나라고 말이다. 첫 번째, 밥벌이 잘하는 사람이다. 남자의 밥벌이는 역사적으로 크게 세 단계에 걸쳐서 변화해 왔다. 1단계는 1만 년 전 이전의 수렵시대이다. 남자의 밥벌이는 사냥이었다.
사냥을 잘하는 사람이 밥벌이를 잘하는 남자였다. 그때는 사냥에 필요한 담력과 체력이 자격 조건이었다. 2단계는 1만 년 이후 농경과 산업의 시대이다. 남자의 밥벌이는 노동과 전쟁이었다. 노동으로 소득을 만들거나 전쟁으로 노획하는 것이 밥벌이였다. 노동의 기술과 싸움의 기술이 남자의 자격 조건이었다. 3단계는 21세기 금융과 디지털의 시대이다. 현재의 밥벌이는 금융 지식과 디지털 감각이다. 사냥을 잘하거나 노동의 기술이 있거나 싸움의 기술이 있던 시대가 천지개벽해서 딴 세상이 되었다. 갑자기 이렇게 남자의 조건이 바뀌어버린 것이다. 남자는 수백만 년 동안 밥벌이를 주로 몸으로 해왔다. 그래서 남자의 유전자는 몸으로 하는 밥벌이에 천착되어 있다. 남자는 사냥하고 노동하고 전쟁하는 일에만 익숙한 인간이다. 그래서 오늘날에 와서 혼란을 겪고 있다. 세상은 도시 밀림과 디지털 정글로 변했는데 남자의 몸과 마음은 100만 년 전 초원을 뛰어다니고 있기 때문이다. 그럼 21세기 금융과 디지털 세상에서 남자의 조건은 무엇일까? 이제는 몸이 아니다. 이제는 뇌의 시대이다. 바로 21세기 남자의 조건은 뇌가 섹시한 남자이다. 뇌가 아름다운 남자를 줄여서 뇌섹남이라고 한다. 그러면 21세기 사회에서 밥벌이 잘하는 남자의 조건은 무엇인가? 이전의 밥벌이 방법이 현대에 이르러 완전히 변해버렸다. 아직도 남자들은 몸을 통해 밥벌이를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러나 몸 쪽은 레드오션이고 뇌 쪽이 블루오션이다. 여자 중에 시대가 변한 줄 모르고 아직도 심하게 레드오션의 남자에게 끌린다고는 하는데 실속 없는 본능이다. 만약에 내게 딸이 있다면 말하겠다. 내 딸아, 뇌가 아름다운 남자를 만나라. 몸이 아름다운 남자는 레드오션이다. 괜히 경쟁률만 높지 실속은 없다. 너희는 뇌가 아름다운 남자가 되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배움이다. 너의 뇌가 바쁘게 움직이도록 머리로 배우고 몸으로 익혀야 한다. 뇌의 활동량이 곧 너의 경쟁력이다.
아들아, 너는 이 아버지와 다르게 몸이 네 엄마를 닮아 키도 되고 인물도 되는데 왜 뇌를 아름답게 하는 공부를 게을리하는지 답답할 때가 있다. 네 몸에 뇌의 아름다움이 더해지면 아름다움 그 자체가 될 것인데 말이다. 두 번째, 밥 잘 먹는 사람이다. 누구나 밥을 잘 먹지 못한다. 밥을 잘 먹을 수 있는 사람은 따로 있다. 그것은 하루에 써야 할 몸의 에너지를 그날에 다 쏟아낸 사람만의 특권이다. 그 하루에 자기의 인생을 다 쏟아내는 사람이 바로 밥 잘 먹는 남자이다. 밥은 비워져야 채울 수 있다. 하루하루가 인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산다면 너는 밥을 잘 먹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스티브 잡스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던졌다. 오늘이 내 인생 마지막 날이라면 오늘 하려는 일을 하고 싶을 것인가? 이렇게 치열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밥 잘 먹는 남자이다. 세 번째, 밥값 하는 사람이다. 이기심이라는 아집에서 벗어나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다. 밥값은 품위 유지 비용이라고 보면 된다. 밥값은 시간이고 돈이고 마음일 수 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한다는 것이 그 밥값을 남발하는 것만을 말하지 않는다. 아들아, 밥값을 낼 때 내더라도 한 가지 원칙이 있다. 밥값을 낼 때 기술이 필요하다. 시도 때도 없이 밥값을 내다가는 몸도 마음도 시간도 다 쓰러진다. 내가 쓰러지면 모든 것이 쓰러진다. 현명한 조절이 필요하다. 자기의 몸과 마음과 시간 내에서 효율적으로 밥값을 내야 한다. 그래야 밥값을 오랫동안 낼 수 있다. 10번 밥을 사주다 한 번 안 사주면 섭섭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너만의 리듬을 만들고 그 리듬으로 오래가는 것이 중요하다. 오래가는 사람이 멋진 사람이다. 이런 겉보기와 다른 반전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아들아, 이 아버지는 네가 밥벌이 잘하고 밥 잘 먹고 밥값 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란다. 밥값 하는 사람이 어떤 모습인지 그 표상을 그려주고 싶어서 이 글을 썼다. 이 아버지는 열심히 살기는 했다. 하지만 너의 표상이 되기는 부족하다. 너에게 절망의 어둠 속에서 길을 보여주는 존재로 사람보다는 별을 보여주고 싶다.
저 밤하늘에 떠있는 북극성처럼 한 곳에서 그대로 빛이 되어 길잡이가 되는 사람이 되길 바란다. 복과 지혜, 맛의 감각을 갖춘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네가 먼저 밥벌이 잘하고 밥 잘 먹고 밥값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아들아, 너는 모르겠지만 1990년대 초 가수 변진섭이 부른 희망사항이라는 노래가 있었다. 아버지는 노래의 가사말이 좋았다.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 밥을 먹어도 배 안 나오는 여자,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 라고 변진섭의 노래가 끝나면 희망사항이 정말 거창하군요. 그런 여자에게 잘 어울리는 난 그런 남자가 좋더라 라고 노영심이 내레이션으로 딴지를 건다. 아들아, 이 노랫말처럼 밥벌이 잘하고 밥 잘 먹고 밥값 하는 사람이 되어서 복 있고 지혜 있고 맛을 아는 사람에게 어울리는 사람이 되기를 바란다. 그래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길 바란다. 이것이 이 아버지의 간절한 희망사항이다. 사랑한다, 아들아.